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임영웅의 팬덤이 영웅시대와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 지난 칠월 육일이죠. 영웅시대의 온기합창단이 이제 창단하는 그런 모습인데, 삼 주 전에 이제 창단이 돼서 칠월 육일에 창단이 됐는데, 그때 당시에 영웅시대 회원 여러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 합창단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 제한적으로 단원을 모집해서 그때 당시에 스물아홉 명이 이제 출범을 했거든요. 어, 추가 모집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 영웅시대 온기합창단을 어, 추진했던 닉네임이 가을하늘님이요. 말하자면 영웅시대 온기합창단이 이게 주말에 연습을 하는 그 지금 단원이거든요. 매주 토요일에 이제 연습을 하는데 주중 합창단을 모집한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이에요. 많은 분들이 좀 더 모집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어, 요구가 있었기 때문에 주중 합창단을 모집한다는 반가운 소식인데, 내용은 이거예요. 여기 보면요, 영웅시대 온기합창단의 주중반을 모집하는데 대상은 삼십 명이에요. 그리고 이제 노래를 좋아하는 영웅시대 팬카페 정회원만이 가능하고 여성분만 가능해요. 주중에 하기 때문에 지금, 어, 온기합창단 같은 경우는 주말에 토요일에 하거든요. 어, 이번 같은 경우 주중반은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장소는 같아요. 서울 역삼동에 있는 컬처파크 이공구라고 하는 스튜디오에서 연습을 하거든요. 이 스튜디오는요, 어, 성악가인 박경태 지휘자가, 아, 이 이제 지휘자로 활동을 하면서 이분이 운영하는 스튜디오거든요. 연습실이에요. 여기서 연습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어, 주중반을 추가로 모집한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인데, 그동안에 보면요, 지금 삼 주 동안에 활동을 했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요, 회원 중에 한 분이 네이버 블로그에 올린 그 내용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이 누구냐면요, 해피류라고 하는 네이버의 블로그에 이 회원 중에 단원 중에 한 분이 이렇게, 어, 포스팅한 내용이에요. 영웅시대 온기합창단 이렇게 되어 있고 이분이에요. 이분이 이렇게 활동 내역을 올렸는데 너무너무 행복한 모습이에요. 여기 보면요, 성악 전공한 지휘자님과 저 인사를 하는 모습인데 첫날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음식을 싸워서 함께 간식도 먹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과자도 먹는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보면요, 컬처파크, 어, 이공구고요. 회원들의 모습이 있고 요런 모습에 요게 온기합창단의 활동 모습이에요. 해피류님의 이쁜 꽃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이렇게 어, 영웅시대 온기합창단이 활동하는 모습인데 어, 처음에는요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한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 수익 사업을 하는 거 아니냐? 근데 그렇지 않아요. 창단을 기념해서 이 영웅시대 온기합창단이요 기금을 모아서 이렇게 보면요 이백이십오만 원을 기부를 한 거예요. 영웅시대 온기합창단이 영웅시대 데뷔 팔 주년하고 그리고 창단을 기념해서 이렇게 기부를 했는데 사랑의 열매 이백이십오만 원을 기부를 한 거예요. 단원은 이십구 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합창단은 이 영웅시대의 외연을 넓히는 그런 계기도 만들고 그리고 회원들 상호 간에 이렇게 친목도 다지고 봉사 기부 활동도 하는 그런 모임이에요. 앞으로 이 연습을 하고 행사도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통 보면 행사를 하기 위해서는 한 삼십 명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중반과 함께 연습을 하고 행사할 때는 그 중에서 오시는 분들 중심으로 이렇게 어, 행사도 준비하고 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인데, 자, 이렇게 주중반을 모집하고 있는 그리고 어, 온기합창단을 주도하신 닉네임 가을하늘님을 전화로 연결해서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뉴스장터인데요.
예, 예. 예, 예.
아, 제가요, 그 온기 합창단과 관련해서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이 있더라고요.
네.
그 주중에 어, 합창단을 모집한다는 그런 소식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주말에 그 모집한 인원이 이제 스물아홉 명인데 이렇게 주중을 또다시 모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예.
많은 분들이 하려고 해서 그런가요?
예. 어, 주주, 제가 이제 신청분을 받다 보니까 주중에 해주시면 좋겠다는 분이 좀 계셔서, 예.
네. 네네.
어, 이제 일반 주부들 같은 경우 주말에 이제 가족들 모임도 많고, 이제 약속도 많아서 좀 오기가 힘들다 하신 분들이 좀 계셔서, 예.
네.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앞으로 행사도 하고 봉사도 하고 또 어떤 무대에 쓸 수도 있는데 그럴 때 대비했을 때 좀 합장 수가 좀 많아야지 이렇게 무대가 조금 장엄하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이 사실은 조금 더 있다가 사실 어떻게 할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삼 주 딱 됐거든요.
아, 네. 네네네.
근데 주가 겹칠수록 너무 좋으시대요. 너무 행복해 하시면서 <laughs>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용기를 내서 빨리 시작했대요.
어, 어,
왜냐하면 같은 노래를 같이 동시에 연습이 들어가야지 나중에 이제 그쵸, 그쵸.
어. 아, 같은 무대를 한번 꾸밀 수도 있구나.
너무 차이가 나면 예, 노래를 같이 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예, 예.
그러면 요번에 이제 주중반을 모집하면서 특별히 조건이 좀 있나요?
음, 네네.
뭐 나이나 이런 제한 같은 부분에서.
아 지금 현재로 사실은 주말반 같은 경우 나이 제한을 제가 안 드렸기 때문에 어 칠십 대 초 언니들까지 두 분이 계세요.
네.
그분들은 계속 합창을 해 오셨던 분이고 또 성악도 하셨던 분이 계셔서 노래를 잘하시더라고요.
어, 네네. 네.
그래서 받았는데 이제 그 이상은 언니들이 전화가 사실 많이 오세- 오세요.
네네네. 네.
네 맨날 노래를 많이 해 봤다 하시는데 이제 저희들 합창단 입장에서는 사실 육십 대도 노래 부르기 사실 많은 나이거든. 저도 육십 대지만은.
<laughs> 예예.
그런데 지금 제가 왜 용기를 냈냐면 제가 노래를 녹음한 걸 들어보니까 예 합창 연습하는 거를 예.
네네.
계속 해 오셨던지 그래서 그런지 안 해 오신 처음 오는 분도 사실 계세요. 근데 목소리가 너무 젊고 이쁘신 거예요.
오, 그렇지, 그렇지.
마음이 즐거워서 그런 건지 그래서 선생님도 너무 놀라시고 예.
예. 어,
전공하신 분인데 노래 너무 잘한다고.
어, 어.
그래서 본인이 편곡을 약하게 해 오셨대요 처음에는. 좀 쉽게 해 오셨는데 너무 노래를 잘 따라 하고 사실 처음에 옹기가 어렵거든요.
네네네. 네.
박자도 어렵고 음도 어려운데 두세 번 딱 파트 하시더니 바로 같이 해 보시자 하더라고요.
네. 어,
그러면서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 편곡을 좀 빡세게 해 봐야 되겠다고.
어.
그 정도로 그래서 별나사를 해 오셨는데 별나사를 진짜 그 주음이 인제 메조가 들어가고 소프라노로 굉장히 고음이면서 이제 빡세게 해 오셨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그러면 요번에 주중반에 나이는 적당하게 제한을 두려고는 하고 있나 보죠?
네. 그 즈- 나이는 주 나이는 육십 대까지 제가 주로 받고요.
예, 하려고 하고.
칠십 대 초라도 예 계속 노래를 해 오셨거나 노래 자신 있는 분은 제가 받을 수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주중합창단에 들어가려고 하는 분이 절차를 이렇게 찾아가야 되나요?
예예. 예.
아니면은 우리 가을 하루님이 전화번호를 만약에 우리 그 지금 영상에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전화를 받으시고 일 차로 한번 면담을 해보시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제가 전 예. 예예예. 예예. 예예. 전화로 제가 일단 한 좀 길게 통화를 합니다.
받으시고 어 그러면 제가 전화번호를 한번 올려서 전화를 드리고, 그리고 이 영웅시대 온기합창단 주중반에 이렇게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예. 예예. 예. 네. 어 지금 제 저도 사실 시작하기 전까지는 어떨지 잘 몰라서 걱정도 됐는데 실제로 해 보니까 선생님께서 너무 꼼꼼하게 잘 가르쳐 주세요.
네. 네네네네.
예 그래 가지고 선생님이 너무 좋으시다고 지금 합창단원들이.
네네.
이게 선생님 시킨 대로 하니까 사실 음이 잘 안 올라갔던 음도 너무 잘 올라가고 굉장히 꼼꼼하고 실력도 있으시고요.
네네네.
너무 좋으시고 예.
네네.
반주 선생님도 너무 반주를 잘해 주시고 어 굉장히 진짜 하시게 되면은 너무 행복하실 거라고 즐겁고 행복하게 생각보다 훨씬 예.
네네. 음. 어. 네네네네.
그러실 거라고 저도 사실 다른 합창단 하다가 지금 이걸 처음 해 보는데 그 화음 있는 목소리가 그 온기랑 별나사를 부르는데 옆에서 약간 진짜 울컥울컥 하거든요.
어, 그래요.
너무 좋 좋은 거 있죠. 왜냐면 우리가 임영 임영웅 님을 다 좋아하잖아요.
이 말씀 듣는 분들은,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근데 그분 노래를 따라 부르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예, 예.
노래방 가서 하기도 절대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편곡해서 그 화음이 들어가면서 선생님이 하나하나 지금 하나하나 고쳐주시면서 하시거든요.
네네네. 음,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하셔 가지고 제가 인제 '와 이거는 더 건장해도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음, 음.
자신이 좀 붙어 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제가 전화번호를 올리고 좀 너무 많이 또 사람들이 오면 어떡하나.
예예. 예. 예예.
<laughs> 큰일 났다.
아.
이거.
<laughs> 아 너무 많이 오면 예 큰 연습실로 옮겨야지. <laughs> 어 그렇게 할 생각 예예예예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많은 분들이 이, 어, 영웅시대 온기 합창단에 대해서, 어, 관심이 많고, 또 이런, 어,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예예. 예. 스 스 그러고 예 지금 장소가 멀잖아 지금 파주, 인천, 천안에서 오신 분도 계세요.
어, 그래요?
근데 이분들이 처음에 너무 멀고 힘들다고 "반만 올게요." 이러던 분이 다 오세요.
<laughs> 어,
그냥 바빠서 주말에 이때는 뭐 스터디하는 분도 계시고 또 개인적으로 원래 약속 있던 분들 계시잖아요.
예.
또 어떤 분은 사실은 다른 합창단 연습인데 그거 다 제끼고 일로 오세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유튜브 사진 찍을 때 자기 얼굴을 빼달라 하셨어요. 그 합창단에 미안하다 하면서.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예.
그래요. 그리고 잘 진행을 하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